그림자 걸음. 아장아장 내딛는 발걸음이 가벼워 그림자 걸음은 살금살금 뒤따르지. 작은 발이 내딛는 길 위 작은 돌멩이도 허이허이, 굴러다니는 낙엽들도 멀리 보내며 허이허이, 콩콩 찍히며 앞을 향하는 길 위에 걸음걸음마다 꽃을 피우며 오색빛깔 비단길 만들 걸음 위에 그림자는 뒤에서 찍힌 자국을 곱씹어보지. 낮게 부는 바람이 너의 등을 받쳐주길, 가벼이 찍힌 자국처럼 항상 가벼운 걸음이길. 발밑에 조각난 빛들이 길을 수놓아 앞이 어두울 때에도 쉬이 내달릴 수 있길. 곧은 길 꼬부랑꼬부랑 걷는 걸음에 힘이 생겨 앞으로 곧게 뻗어나갈 때에도 오늘처럼 내 자국을 곱씹어 밟으며 언젠가 맞이할 먼 길도 덤덤히 준비해본다. 너의 자국, 나의 자국 포개며 걸어가다가도 언젠가 홀로 남겨야 할 나만의 자국을 바라본다. 서로 다른 자국을 남기며 걸어갈 그 길에서도 은은한 달빛처럼 비춰줄 수 있길 바래보며 앞서 걷는 너를 따라 다시금 걸어본다.